자, 중학교 1학년 1학기 블랙라벨 9페이지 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자연수. 자, 여기서 중요한 조건은 뭐라고? 자연수. 그렇지. 그럼 35보다 크고 40보다 작다라는 건, 자, 35보다 커.
네.
그러면 너보다 커. 그럼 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
안 들어가요. 그렇지. 40보다 작아. 그러면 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그렇지. 그럼 이 사이에 있는 자연수가 얼마냐? 먼저 구해야 되는 거죠. 뭐 얼마 들어가지? 36, 37, 38.
30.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죠.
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두 개의 소인수라고 했어요.
네.
아, 그러면 얘를 먼저 소인수 분해를 해봐야 되는 거죠.
네.
자, 그러면 36부터 우리 소인수 분해 한번 해볼게요. 6, 6에 36이죠?
네.
그럼 6은 2, 3은 6, 2, 3은 6이죠?
네.
2가 몇 개 있어? 2개. 3이 몇 개 있어? 2개. 그렇지. 2, 3은 6, 2, 3은 6. 이렇게 들어가니까. 그럼 두 개의 소인수를 가졌어. 이 조건은 만족하죠?
네.
소인수는 얘는 2하고 3이니까.
네.
자, 2번 소인수분해 먼저 한번 해볼게요. 37이면 1하고 37이죠?
네. 네.
1 곱하기 37이죠?
네.
그럼 소인수 자체는 37. 이렇게 나오죠?
네.
3번 소인수 분해 들어가, 일단 다 소인수 분해부터 한번 해보자고요. 38은 그렇지.
2 곱하기
2 곱하기 19. 그럼 얘는 이렇게 들어가지요.
네. 네.
자, 4번 들어가면 39야.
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3이랑 10.
그렇지. 3이랑 13. 자, 배수 판정법에 의해서 이거 두 개를 3하고 9를 더하면 12가 나오는데 걔를 3으로 나누면 어때?
네.
나눠지죠?
네.
얘는 3의 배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그때 소인수의 합이 얼마야? 5! 얘는
네.
얘는 안 되고 얘는 5 아니네.
네.
네네네네네네네. 예.
네.
그럼 답은 얼마? 36. 그렇지. 자, 6번. <laughs> 웃겨?
네.
미치겠어? <laughs> 자, 360 한번 해볼게요.
네.
360 곱하기 A래요. 아, 그러면 360이 얼마로 구성되어 있는지 봐야겠지.
네. 네.
그럼 36 곱하기 10.
네.
맞나요?
네.
36은 6, 6. 얘는 2, 3, 2, 3, 2, 3, 2, 3, 2, 3, 2, 3, 2, 5, 2, 5. 아, 얘도 있었네. 2가 몇 개 있지?
3개.
3개요. 3은 몇 개 있지?
2개.
2개요. 그 다음에 5. 아하. 여기서 뭘 구해요?
A요, A요.
A 곱하는구나. 그러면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2, 3의 제곱 곱하기 5, 그 다음 뭐 구하라고?
네.
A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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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요. 아, 걔가 얼마라고요? 삐삐리 삐삐, 삐삐. 각 2의 제곱이 되면 되는구나. 그치?
네.
아, 그러면 얘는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 아, 다 제곱되네. 얘 한 번 제곱, 얘 한 번 제곱.
네.
됐지?
네.
아, 이 전체가 제곱되려면 이 A라는 애는 누구면 되면 돼?
10.
E, O. 그렇지. E, O, E, O, E, 2하고 5.
네.
얘가 <laughs> B의 제곱 되면 되지요.
네.
그러면 2, 3은 6, 2, 3, 6 곱하기 수의 60.
6, 10, 10,
아, 60의 제곱. 아, 그럼 B는 얼마? 6, 4. B는 60.
60.
그렇지. 얘가 이거니까.
네.
얘가 B인 거죠?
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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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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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는 60. 아, 그러면 A는 10, 10, 10, 10, 10, 10, 10, 10.
네.
그러면 A 더하기 B니까 얼마여야 돼?
70.
그렇지. 친절한 선생님 다 써주네. 10 곱하기 <laughs> 60은 70. 열심히.
네.
네. 자, 7번 볼게요. 자, 요렇게 들어갔을 때 자연수 n에 대해서 420의 약수의 개수. 그러면 420을 먼저 뭐 해야 돼?
저 인수분.
그렇지. 그러면은 42하고 10이죠? 42는?
6,
그렇지. 6, 7에 42, 2, 3, 2, 3, 2, 5, 2, 5. 그러면 2가 몇 개예요?
네.
2개. 3은 몇 개예요?
하나, 하나,
하나, 5는 하나. 얘는 7. 열심히.
네.
약수의 개수와, 자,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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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네.
얘 끊어줬어.
네.
자, 그러면 너는 요 놈은 뭐야?
네.
이거의 약수가 개수가 같대? 자, 약수의 개수 구하는 건 어떻게 들어간다 그랬어? 얘가 1이니까 얘네에다가 1만큼씩 어떻게 해줘야 된다 그랬어?
네.
더해줘야 된다 그랬지.
네.
기억나?
네.
자, 왜 그러냐면 우리가 약수의 개수 구할 때, 자, 1, 6의 약수의 개수 구하실 때 1, 6, 2, 4 몇 개야?
네. 네 개.
4개야. 그러면 얘는 6은 2 곱하기 3이죠.
네.
1, 1이죠.
응.
쏘리.
네.
1 곱하기 1.
네.
감기가 너무 심해. 1 더하기 1이죠?
네.
그래서 2 곱하기 2에서 4.
네.
4개 나오죠?
네.
여기 몇 개예요?
네 개.
4개. 그렇게 있어요.
원리 같은,
어떻게 하냐면 얘가 2에 1이죠.
네.
그러면 시작은 항상 누가 들어갔어? 1이 들어갔지. 그렇지.
그럼 항상 시작은 1부터 들어갔기 때문에 아, 우리가 모든 기본적인 1에서 시작하는군요. 그래서 얘가 첨가가 되잖아.
아,
그래서 하나씩 개수가 늘어나는 거야.
네.
그래서 더하기 1, 더하기 1 들어가지. 아우, 똘똘이. 어? 원리도 물어보다니. 전제 아니야? 음. 자, 그러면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럼 요거의 개수가 어떻다 그래서 같아요 라고 했죠.
네.
자, 그러면 이거를 자, 마르기 저 야, 이거 손만 빨라? <laughs> 다 지웠어. 자, 요렇게 들어갔을 때 얘 약수의 개수 한번 구해볼까? 얘 약수 2 더하기 1 됐어?
네.
1, 1, 1 요거잖아.
네.
<clears throat> 맞아?
네.
그럼 얘는 어떻게 돼? 1 더하기 1이니까 2, 1 더하기 1이니까 2, 1 더하기 1이니까 2, 3, 2, 2, 2, 3, 2, 2, 2. 그럼 3, 8에 24. 얘가 그래서 얼마야? 24. 그러면 2 곱하기 n 플러스 1이 얼마야? 24. 12죠.
네.
그래서 n은 얼마?
10.
띠빌이요, 띠빌. 그래, 띠빌, 띠빌, 띠빌. 이렇게 되겠죠.
네.
열심히.
네.
네. 자, 그 다음에 8번. 막 어려워 보이지?
네.
No, 아니야, 아니야. 쉬워요. 자, 두 자연수 요거 끊어. 이거의 약수가 36. 아, 그래? 요거부터 할게요.
네.
A 더하기 곱하기 2 더하기 1 곱하기 3 더하기 요거가 얼마야?
네.
36. 그렇지. 그럼 얘는 샴. 얘는 샤. 샴, 샤, 12. 맞지?
네.
12 샴.
네.
그러면 A 플러스 1은 샴. A는 2. 그렇지. 열심히. 자, 얘는요. 얘는 요거 2, 2 더하기 1, 곱하기 2 더하기 1, 곱하기 B 더하기 1.
네.
이게 얼마야? 45.
네.
45. 그러면 샴, 샴, 9, 9, 45.
9.
B 플러스 1이 5. B는 4. 그렇지. 괜찮지? 그래. 2의 A승보다, 2의 A승보다, 그리고 2의 B승보다 작은 자연수 중에서, 얘는 4.
네.
얘는 16.
16.
그치?
네.
여기 중에서 소수를 구하여라. 그러면 나보다 큰 거에서 소수. 이제 뭐 골라봐, 오빠.
5, 7, 11, 14.
오호, 7, 11, 14. 예. 그죠?
네.
그래서 땡경중 소수의 개수는 4개가 있어요.
네.
이해되셨죠?
네.
네. 유미의 수학세포들!